여름 초반에는 그렇게 가뭄 때문에 좀 애를 먹었죠. 음, 여름 후반으로 가면서 국지적으로 각 지역별로 그래도 비가 심심찮게 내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새물 찬스들이 많죠. 제가 여름이라면 그늘이 진 곳 혹은 흐르는 물이 있어서 시원한 물이 들어오는 그런 쾌적한 곳, 이런 곳의 낚시를 상당히 많이 즐기는 편이에요. 오늘은 조금 흐름에 맞춘 낚시, 새물이 들어오는 낚시, 예, 그런 형태를 찾아서 떠나봅니다.
장마는 끝났지만 새물 찬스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간간이 이어지는 비 소식에 저수지 수위가 높아진 상황. 마릿수 런커를 낚을 수 있는 막바지 새물 찬스. 어떤 전략이 주효할까? 새물이 유입되는 곳에서 물의 흐름을 이용, 배스를 유혹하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나와, 나와. 오, 사이즈 좋다. 오, 오케이, 나이스. 우와, 어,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과연 양영곤은 얼마 남지 않은 여름 또다시 마릿수 런커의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 여름 막바지의 포인트는 어딜까?
자, 첫 번째로 제가 찾은 목적지, 저수지예요. 비로 인해서 형성된 들어오는 물이 상류에 명확하게 보여지는 곳이죠. 딱 도착해서 제가 주변을 살펴보니까 물색이 상당히 맑고 배스들이 군데군데 눈에 띄어요. 새물 유입이 되는 유입구의 상류 지점이 아니라 살짝 하류 지점, 저수지와 만나는 그 지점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점점 올라가는 형태로 낚시를 시작을 해요. 첫 번째로는 이 rimless crankbait. 제가 올라가는 곳 같은 그 서 있는 곳 쪽의 연안선과 그 반대편 대각선을 이용해서 이렇게나 혹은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형태로 베이트 피시가 빠르게 도망가는 형태를 표현해보자. 그러면서 과연 추격하는 배스가 있는지, 추격을 한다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어느 정도로 반응을 보이는지 보자 라는 부분으로 접근을 시작합니다.
새물 유입구의 하류 쪽부터 탐색해 나가는 양영곤.
오케이! 야, 으쌰! 아하, 사이즈가 <laughs> 눈으로 본 사이즈는 아니네요. 자, 그래도 rimless crankbait로 한 마리. 제가 한 마리를 낚아내는데 성공을 했지만 사실상 현재 제가 던지고 있는 rimless crankbait는 어느 정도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금방 느낄 수 있어요. 쫓아오고 말거나 미스 바이트에 그치거나 혹은 낚아내더라도 크지 않다. 그러면 부족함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제가 soft swim bait로 sinker 없이 유속에 부드럽게 태우면서 유속 그 물의 흐름 속도보다는 약간만 빠르게 혹은 같게 유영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베이트 피시를 자연스럽게 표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시도를 합니다.
물이 맑고 수심이 얕아 배스의 움직임이 훤히 보이는데
오, 여기도 한 마리 있다. 오케이! 아우, 빠졌다. 아,
루어를 soft swim bait로 교체, 물의 흐름을 타고 자연스럽게 베이트 피시의 액션을 취하고 나서야 미스 바이트 없이 제대로 걸려든다.
오케이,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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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오, 샤. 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면 안 돼. 아직, 아직, 아직 가면 안 돼. 와.
오늘 조황의 첫 신호탄이다.
자, 완전히 말라 있어요. 길이는 상당히 길어요. 이 정도면 한 사십오 정도 길이는 나올 텐데, 이 완전히 명태처럼 말라 있어요. 물이 갈수기에서 점점 점점 물이 이제 축소가 되면서 물의 성질이 바뀌고, 이 고인, 고인 상태에서 많은 그 뭐라 할까요? 물의 성질 변화가 일어나면서 제대로 된 신진대사가 일어나지 않고 활동도 적어지고 먹이 활동도 힘겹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이제 몸을 이 축적을 해야 되는 에너지가 아니라 소모만 이제 한 상태에서 새물이 들어오면서 쾌적한 물이죠. 그러니까 아, 이제 살만한 물이다. 그 물을 타, 따고, 타고 올라와서 흐름이 좀 적은 곳에서 유유히 머물면서 먹잇감이 있으면 먹이 활동을 다시 재개하면서 몸을 불려가는 그런 배스의 아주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체력 보충이 필요한 배스들은 새물 유입구를 찾을 수밖에 없다.
제가 지금까지 rimless crankbait와 soft bait로 빠르게 유영하면서 하류 쪽으로 내려가는 것을 표현했을 때 결과를 보긴 봤지만 그 유-, 육안으로 목격한 많은 배스들이 다 낚이진 않았다. 그렇다면 뭔가 접근을 조금 바꿔야 되겠다. 그러던 중에 끝 지점에 있는 누워있는 부들 그 군, 군집이 돼 있는 그런 장애물이 있었어요. 그 안에 어느 정도 길이가 되는 배스가 왔다 갔다 하는 걸 초반에 탐색을 할 때 육안으로 목격했던 그 자리예요. 그렇다면 조금 더 부들 근처에 그 부들이 상류의 흐름을 가로막아서 아래쪽에는 흐름이 생기지 않고 와류가 생기는 그 부분을 오래 보여줄 수 있는 이 드랍 샷을 이용한 soft bait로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준다면 낚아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새물 유입구 최상류 부근에서 만난 부들밭 포인트. 군은 soft bait를 부들 사이에 던져놓고 자연스러운 액션을 이어간다.
오케이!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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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샤. 와, 드랍 샷으로 완전히 홀릴, 홀리는 낚시를 해야 되네요. 지금 현재 물색도 맑고 햇빛도 밝고 노출이 심하죠. 그런 상태에서 물 가장자리에 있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콘크리트 벽 아래에 있는 틈새나 혹은 반대편에 있는 부들, 그 더미 아래 거기에서 바짝 붙어서 있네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시간을 주고 보여줘야 되는, 자연스러움으로 승부해야 되는 그런 낚시인 것 같아요. 지금 드랍 샷으로 맑은 물에서 홀려내는 낚시, 좀 오랫동안 오랜 시간 보여주는 낚시를 통해서 낚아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요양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다면 왕성하게 막, 막 배고파서 주방으로 뛰어가서 뭘 만들어 먹고 이런 부분은 하지 않을 것이다. 조금 더 오래 보여주는 낚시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류 쪽을 보고 다시 온기를 거슬러 내려가면서 조금 흐름에 태워서 속도감은 적되 그래도 베이트 피시를 표현한 spinnerbait를 이용한 흐름 낚시를 하면 좋겠다. 그걸 해보자.
혹독한 갈수기를 버텨내느라 체력이 바닥난 배스들. 먹잇감이 될 루어 역시 둔한 움직임을 취해야 공격을 받기 쉬울 터다.
오케이. 아. 자, 자, 또다시 샘물 입구에서 spinnerbait로 유유하게 돌아다니는 살치들 많이 보고 그것을 표현하고 노력해서 낚아냈습니다. 사이즈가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전형적으로 샘물 유입구 베이트 피시를 노리는 배스입니다.
계속해서 spinnerbait를 이용해 탐색을 이어가는 양영곤.
오케이! 우와! 야! 우와! 야! 오샤! 야! 야! 조금 전에 제가 상류로, 상류 방향을 보고 올라, 거슬러 올라가면서 캐스팅을 해서 좀 빠른 움직임에 바이트를 몇 번 받았는데 미스 바이트로 끝났어요. 그런데 다시 하류 쪽으로 내려가면서 상류로 거슬러 오르는 듯한 그런 느릿한 액션을 가지고 이 물가장자리에서 표현을 하는데 바로 먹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지금 마른 상태로 봐서는 기력이 많이 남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먹이 사냥을 이제 샘물 유입에서 하고자 올라온 상태 같아요. 그 액션의 그 프레젠테이션의 방향이 확연히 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자, spinnerbait 더블 willow 이분의 온스에 나온 기다란 배스입니다. 체고는 높지 않네요.
상류 쪽으로 느릿하게 거슬러 올라가는 루어의 액션이 잘 먹히고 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사이즈가 좀 작다. 야, 그래도 spinnerbait로 또 한 마리. 오케이, 나이스. 야. 자, 또다시 같은 패턴의 형태로. 자, 말랐지만 그래도 길이는 예, 상당히 깁니다. 자, 순식간에 여러 마리가 나왔어요. 여기서 지금까지의 낚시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해보자면 주로 낚여 올라오는 것은 물 가장자리 쪽에서 은거 은신하는 배스들이다. 조금 더 자신을 감추고 있다가 뭔가 지나가면 먹겠다라는 의지가 그나마 있는 형태다라는 것이 명확했어요. 그러던 중에 제가 내려가면서 제가 서 있는 곳에 같은 방향에 있는 배스 한 마리가 부들 에지에서 저를 보고 놀래서 아래로 내려가는 걸 봤어요. 그래서 조금 아까 상류 부분에서 같은 형태의 배스를 낚아낸 드랍 샷으로 홀려서 어느 정도 시간 이상 보여주면서 경계심을 누그러뜨리고 자연스러운 액션으로 꼬신다면 서로 인지한 사이지만 그래도 입안에 제가 던진 루어를 넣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배스가 몸을 숨긴 바로 그 지점에 루어를 넣는 양영곤. 시간을 두고 느긋한 액션을 이어간다.
어, 오케이. 물었어요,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몇 분 지나지 않아 바로 입질. 또 한 마리의 배스를 추가한다.
자, 제가 spinnerbait로 <clears throat> 쭉 저기 조명을 하면서 내려오는데요. 배스 한 마리가 풀숲에 있다가 쓱 튀어나와서 싹 내려가는 걸 봤어요. 그리고 내려오는 걸 끝까지 제가 주시를 했더니 이쪽으로 들어가서 풀숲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쪽에다가 넣고 어, 좀 오랫동안 꼬셨어요. 어, 홀리는 낚시를 해서 결국에 이렇게 드랍 샷으로 풀숲 안에 들어가 있는 배스를 노려서 낚아냈습니다. 눈으로 본 배스예요. 아, 쾌감이 좋습니다. 딱 찜한 배스를 손에 쥐는 느낌. 좋죠? 제가 머리 싸움에서 제가 이긴 거죠? <laughs> 여름에 점점 수면적이 줄면서 그 물의 영향이 좀 안 좋은 쪽으로 치닫다가 새물이 들어오니까 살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가장 강한 배스들이 상류 쪽으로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체고라든지 이 몸에 이 살, 살이 붙은 형태를 봐도 아직까지 상당한 회복이 필요한 배스 같다라는 부분이 명확하게 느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목적지로 조금 더 건강한 배스들을 찾아서 어, 한번 가보면 어떨까 해요.
건강한 런커 배스들은 어디 있을까?
큰 하천 그리고 작은 지류들이 만나는 많은 장애물들이 물가장자리에 형성된 그러한 필드예요. 물론 배스가 여기저기 많은 분포를 보이겠지만 오늘 하고자 하는 낚시는 새물이 들어오는 곳이다 보니까 새물이 들어오는 작은 가지수로의 초입만 타겟으로 정하자라는 생각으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새물이 흘러들어오는 작은 가지수로의 초입만 노리는 꾼. 루어는 lipless crankbait다.
오케이, 나이스. 오. 아, 사이즈가 좀 작다. 우씨. 야, 역시 이 새물이 흘러나오는 지류 주변에서 lipless crankbait로 bait fish를 표현해서 나와줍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바이트는 아주 명확하고 강한 바이트를 받았어요.
포인트를 옮긴 후 처음 낚은 배스. 그런데 사이즈가 기대 이하다.
자, 한 마리 결과를 보긴 했지만 사이즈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또 추가적으로 제가 바이트를 몇 번 받았는데 미스 바이트가 강해요. 뭔가 탁 치는데 확연하게 먹지 않는 상황. 그렇다면 배스가 있다라는 것은 제가 명확히 알지만 제게 반응해주지 않는다면 굳이 이곳에 있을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또 다른 가지수로로 이동을 합니다.
아니다 싶은 순간 바로 포인트를 옮기는 양영곤.
역시나 가지수로와 본류가 만나는 곳, 그 초입 부분을 향해서 왔어요. 제가 사실 그 만나는 곳으로 가면서 그 수로 안에도 조금 점검을 해봤어요. 하지만 그 안에까지 확연한 베이트 피시의 움직임이나 혹은 배스들의 반응을 볼 수는 없었죠. 그래서 만나는 합수부로 들어왔더니 아니나 다를까 피딩이 간간히 목격이 돼요.
가지수로와 본류가 만나는 합수 지점에서 눈에 띄는 배스들의 움직임. 여기라면 런커가 있을지 모른다.
오케이, 나이스. 아우! 우와, 배스 맞아요, 배스. 우와.
미스바이트가 일어난 지점을 다시 공략하는 양영곤.
오케이, 나이스. 어, 나와, 나와. 오, 사이즈 좋다. 오, 으쌰. 오, 차. 와, 와, 야. 오, 안 돼, 아직 안, 아직 안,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laughs> 아, 아, 나이스. 야, <laughs> 새물이 들어오는 자리가 예, 확실하네요. 그냥 그렇지 않은 곳에 비해서 확실히 활성도가 월등하고, 그리고 뭔가 그 새물 주변을 맴도는 그런 생물체들을 봤을 때 베이트 피시가 수면에서 노니는 것을 많이 보거든요. 아주 쉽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맞춘 낚시, 뭐 바닥 낚시로 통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배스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에 맞추는 프레젠테이션, 그걸 통해서 약간의 흐름이 있는 그런 강계권 이런 데서 베이트 피시를 표현한 낚시에 바로 표현을 이렇게 맞아떨어졌다는 것을 증명하듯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 상층에서 수면을 간지럽히면서 빨리 도망가는 그런 베이트 피시를 표현하고자 했어요. 중층이 아니라 좀 상층에 맞춰서 조금 불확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배스들의 바이트를 눈으로 확인하는 것조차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행했는데 배스가 사이즈가 나쁜, 나쁘지 않은 녀석이 나와줍니다.
오늘 낚은 것 중에 가장 빵빵한 체구를 자랑하는 배스다.
Frog 형태의 soft bait로 수면 buzzing을 시도했어요. 수면을 좀 자극하면서 베이트 피시가 도망가는 형태를 표현한다면 결과 볼 수 있겠다 라고 해서 몇 번 캐스팅을 했는데 바로 결과가 왔죠. 처음에 미스를 했지만 어느 정도 사이즈가 만족스러운 배스가 결과를 안겨다 줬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우, 빠졌다. 자, buzzbait가 나을 것 같아요. 아, 또 다른 배스가 바이트를 선사해줬지만 미스가 났어요. 왜 미스를 했을까? 물색이 너무 흐린 것일까? 무드가 조금 더 왕성한데 자극이 작은 건 아닐까? 그렇다면 소리를 더해주면서 buzzing 효과를 낼 수 있는 buzzbait로 바꿔보자.
소프트 베이트보다 소리와 진동의 폭이 큰 버즈 베이트로 교체했지만 또다시 miss bite.
오케이, 오. 와. 소리를 추가를 해주고 연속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buzzbait마저도 바이트가 미스가 났다. 그러면 방향을 접근해서 운용하는 방향을 조금 바꿔보자.
이미 몇 번의 미스 바이트를 거치며 배스들의 경계심이 높아진 상황. 꾼은 다시 버즈 베이트로 공략하되 루어의 움직이는 방향을 바꿔 입질 확률을 높인다.
오케이, 나이스. 아우, 와. 아, 빠졌어. 와, 사이즈 큰데. 와, 씨. 아, 이거 어쩐데. 그냥 buzzing 형태의 soft swim, soft bait에서 buzzbait로 자극을 좀 더 높였는데 바이트를 받았다. 그런데 더 아예 완벽한 결과를 손에 쥐지는 못했다. 그러면 조금 더 올려서 자극을 해보자. 소리와 움직임의 폭을 조금 더 키우고 대신 빨리 벗어나지 않게 확연하게 확신을 갖고 바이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무엇이 있을까라고 잠깐 떠올렸어요. 제 머릿속에 마지막으로 자리 잡은 것은 바로 stick bait였습니다.
버즈베이트보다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는 stick bait로 교체한 후 다시 같은 지점을 공략해 나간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쇼! 오, 사이즈 괜찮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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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으쌰! 후! 아, 자, 아, Yes. 후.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조금 전에 buzzbait로 miss bite를 받고 약간의 타이밍을 줬어요. 일부러 이쪽에서 그 미스낸 배스를 잠깐 두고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낚시를 진행하고 타이밍을 주고 휴식할 시간과 조금 전에 있었던 그 사건을 잃어버릴 수 있는 타이밍을 준 거죠. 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다시 와서 재공략. Stick bait로 조금 더 왕성한 액션에 반응을 해줍니다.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걸어낸 배스. 배스의 행동 패턴에 따라 발빠르게 전략을 바꾼 것이 주요했다.
만족스러워요. 음, 제가 결국에는 어, 육안으로 확인한 같은 녀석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그래도 오늘 여정에서 그래도 가장 어, 큰 만족을 주는 배스를 만났어요. 어, 아주 큰 몬스터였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지금 이 정도만으로도 오늘, 오늘의 이 어느 정도는 힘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이런 날의 결과로는 충분한 만족감을 얻은 것 같아요. 여름 속에서, 더위 속에서 흐름을 이용한 낚시, 그래도 기획한 대로 진행이 됐고, 그리고 제 만족에 부합하는 그런 결과를 보았다. 재밌었던 오늘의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 여정이 또다시 기대가 되는 오늘인 것 같습니다.
막바지에 접어든 여름. 하지만 일 년 배스 낚시의 황금기인 새물 찬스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새물이 유입되면서 유속이 빨라진 저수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물의 흐름을 이용해 베이트 피시의 자연스러운 액션을 연출하는 것이 승부수다.
어, 나와. 어, 오, 사이즈 좋다. 오, 오케이, 나이스. 오, 어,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마지막까지 놓칠 수 없는 새물 특수. 그 결과는 언제나 짜릿하다.